골은 중앙에서 나기 때문에 중앙을 보호해야 될 커서가 괜한 사이드 풀백으로 저쪽으로 또 보내주면서 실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유태봉입니다. 예. 같은 날 또 강의를 하게 되는데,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채티 슈첼입니다. 슈첼 한번 슈첼을 찍어본 형님이고, 그 이후에 지금 채티가 첼 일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채, 슈첼을 찍기 위해서 강의를 한번 맡기신 형님이고, 슈첼을 한번 찍었던 형님은 챌린저 정도에서 어느 정도로 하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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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맛을 먹어본 놈은 다르다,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 확실히 슈첼 맛을 본 사람은 조금의 차이가 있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해드리고 싶고, 미드필드로 공을 확실하게 잡은 다음에 큐 보내주니까 그리즈만이 슈팅 찬스까지. 살짝 느낀 게 뭐냐면, 우리 공격수들이 좋은 위치를 잡고 있음에도 좀 더 신중하다. 물론 이 신중한 플레이에 대해서 잘한다 못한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애매한 감이 있지만, 그래도 그런 플레이들을 섞어주면 상대방 입장에선 더 엘링 혼란을 겪지 않을까. 지금 보시면은 이거 지금 계속 찾는 거예요. 찾는 건데 또 뒤에 주고 없으니까 주고 주고 큐 보내주죠. 그니까 모르게 되고 이렇게 찬스. 야, 이거는 제가 뭐라고 적었냐면 나이스라고 적어놨습니다. 나이스. 내가 왜 계속 강의를 하면서 Q를 누르는 습관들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누누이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거 봐보, 봐보세요. Q 한번 눌러주니까 통과되고 이 공간이 생기는 거야. 얼마나 좋아 이거. 이러니까 슈첼을 찍어본 거야. 우리 첼 일, 이, 삼에 있으신 형님들 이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엄청 좋은 장면이에요. 저 Q 한 방에 저런 찬스가 납니다. 무뇨스 있지? 지금 무뇨스 있죠? 보내놨죠? 지금 상대 공격수가 맞나요? 우리 수비수가 맞나요? 수비수가 많죠? 이 친구 멘트하고 있고, 커서 잘 보내서 이 친구한테 잘 너무너무 잘 보냈어. 근데 계속 잡고 있어. 잘 보내놨기 때문에 얼른 나는 다음 수비에 대비를 해야지. 다음 수비. 물론 저 뭐 가운데 줄려다가 실패했는데 지금 맨디로 지금 커서를 잡고 있다 갑자기 풀백 나와. 보이시나요? 실수 때문에 골을 먹는 거라니까. 맨디로 너무 수비 잘하고 있어. 어그로 잘 끌고. 그리고 이 모이고메스 앞에 누구 있어? 풀백 잘 잡고 있어. 여기에 패스 가더라도 무뇨스가 우리의 풀백 위치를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알아서 해결을 잘 해줍니다. 근데 굳이 무뇨스로 커서를 바꿔서 이거 뺏, 뺏어보겠다고 다리를 뻗고, 봐봐, 그럼 이 공간이 텅텅 비잖아. 늦게 와도 다시 수비 잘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수비맨들로 잘 잡았어. 그러면은 난 이쪽 보호해야지. 지금 수비가 맞냐 공격이 맞냐. 수비 라인 잘 잡고 있지. 이 맨디로 이쪽을 갈 게 아니고 나는 빨리 이쪽을 가야지. 이 각을 잡아야지. 이 각을. 끝까지 지금 이 커서로 잡고 있다 갑자기 수벨디아 커서가 들어오고 늦어가지고 르망으로 갔는데 이 친구한테 갑자기 바꿔. 갑자기 또 따라가. 그래 놓고 다시 르망으로 바꿔. 지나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해버리잖아. 여기서 센터백 커서를 내가 잡았으면 위기 상황이 벗어날 때까지는 책임을 져라. 안전한 상황이 나올 때까지 책임을 져야 돼요. 책임을. 이거 이렇게 안 따라가도 이 친구 멘투해요. 제가 아까 불필요한 커서들이 많다고 했지. 풀백. 골이 사이드에서 나요? 중앙에서 나요 형님? 중앙에서 나잖아. 그럼 나는 중앙 보호를 먼저 해야지. 좋은 게 너무 많아. 공격할 때는 굉장히 새끈빠끈하게 잘해. 근데 봐봐, 또 트라오레 풀백인데 씨브레 풀백인데 풀백을 또 잡고 또 스물스물 또 가운데로 또 들어오고 있고, 이거 오른쪽 풀백인데 왜 여기까지 와 있는 거야? 저 새끼 오른쪽 풀백인데 쟤 저기 있네. 그래가지고 이 두 명 올라와 버리잖아 지금. 내가 슈체를 한번 찍고 나서 다시 못 올라가는 거는 수비를 못해서. 봐, 이거 또 무뇨스 잡고 있잖아. 또 봐봐, 풀백 커서를 하루 종일 잡고 있... 풀, 아, 화내, 화내. 제가 수비수 출신이다 보니까 이 수비를 이렇게 하면은 화딱지 내는 거는 좀 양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따봉!
봐봐, 수비 또 풀백 커서 잡고 있죠. 미니맵을 슬쩍 보고 우리 풀백들이 상대 공격수, 윙어, 사이드 미드필드를 잡고 있다. 그러면 굳이 내가 이렇게 커서를 이동을 해서 잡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앞에 있으니까 뺐을 것 같아가 내가 갑자기 달라 들어가면 뺐지 않을까라는 그런 그런 유혹에 말려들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유혹에 말려드는 순간 사이드가 비어요. 봐봐, 이것도 센터백으로 안 바꾸고 끝까지 내가 수비형 미드필드로 커서를 잡고 여기서 진짜 피파의 초보자 앞에 위험하다고 이쪽으로 커서를 바꿔. 그러는 순간 위험해지는 거야. 근데 이 형님은 아무래도 또 국호형 구독자기도 하고 방송을 좀 자주 보신 형님이다 보니까 잘 봐봐. 안 바꾸니까 잘 멘투하잖아, 센터백이. 이게 진짜 좋은 장면이야. 수비형 미드필더로 딱 잘 잡아주고 지연 다리 안 뻗고 좋아요. 이럴 때 과감하게 다리 뻗고, 이때다 싶을 때 다리 뻗는 거 너무 좋고. 봐봐, 지금 또, 또 이거 봐. 이야, 이, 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위험해진다. 이거 봐봐. 지금 또 풀백이야. 또 풀백. 자빠지고.
이거 봐. 스노우볼이 이렇게 구른다고. 이게 이렇게 중요하다고. 임날도 형님. 잘 있잖아. 얘로 길목 차단해야지. 이쪽 못 오게 지연해야지. 우리 수비수들을 빨리 복귀하게. 이걸 굳이 뺏겼다고 또 가가지고 뚫려가지고 이때 또 안으로 당황해갖고 들어오고. 공격수 봐봐. 얼마나 개 thank you야. 내가 공격수라고 생각해봐. 얼마나 thank you냐. 당연히 난 이 공간 확보해야지. 풀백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이것 때문에 실점하는 거예요. 왜? 내가 우측 공간을 허용했잖아. 풀백으로 커서 잡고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제가 늘 하는 얘기 중에 또 하나가 포백 라인이 잘 정비가 돼 있는데 굳이 내가 건드려서 깰 필요가 없단 얘기야. 봐봐, 이거 아쉽잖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 내용이야. 처음 첫 실점할 때, 두 번째 실점할 때 골은 중앙에서 나기 때문에 중앙을 보호해야 될 커서가 괜한 사이드 풀백으로 저쪽으로 또 보내주면서 실점. 두 번째 실점도 풀백이 잘 잡고 있는데 굳이 내가 커서를 잡아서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실점. 똑같잖아. 똑같은 실점이잖아. 풀백 커서 문제잖아 지금. 이 장면만 고쳐진다면 전 충분히 다시 슈퍼 챌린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나는 국호형 강의대로 빼사 안 빼사를 하고 있었는데 왜 이런 장면이 나오지? 바로 이런 문제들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고 아, 내가 이렇게 해서 늘 사이드 공간이 열렸구나, 이런 플레이로 인해 실점을 하고 있었구나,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번 강의 때도 최대한 여러분들, 우리 유저들 입장에서 제가 풀어낼 수 있는 그런 강의 풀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잉!
Straight to the to the straight to the.